예, 반갑습니다. 아, 피택 권사님 반 큐티 강좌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현장에서 만나면 좀 더 유리했을 건데 결국은 또 유튜브로 올리게 되네요. 오늘 이 시간들 속에서 여러분 유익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름하여 슬기로운 큐티 생활, 네, 큐티 생활에 관해서 한 일, 이 부에 나눠서, 일, 이 부로 나눠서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이 강의를 감당, 담당하는 정용만 목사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매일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이 강좌를 여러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큐티가 뭘까요? 큐티. 큐티는 콰이어트 타임의 약자입니다. 콰이어트 타임. 경건한 시간, 조용한 시간의 뜻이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어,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을 만나고 그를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분별력이 생기고 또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이 유익함에 대해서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 큐티 음, 해 보셨을 겁니다. 그죠? 특별히 이제 뭐 예전에 구역장, 지금 순장 뭐 이렇게 하셔야 되는 분들은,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가지 또 인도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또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 묵상했던 거 나누고 어, 적용, 적용했던 것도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없지는 않았을 거예요. 어, 그렇지만 어, 또, 또 방법론에 관해서는 우리가 좀 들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 이 나무의 역할이 뭘까요? 이 나무. 이 나무는 일명 버팀목이라 합니다. 버팀목. 예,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삶을 음, 이렇게 버텨주게 하는 버팀목이라는 거죠. 예, 큐티는 이런 유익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지탱되는. 네. 오늘도 영적인 만나를 먹어야 되죠, 우리는. 네, 영적인 만나를 매일매일 먹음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오늘 나에게 어떻게 말씀하시고 계시고 나는 어떻게 내 삶에 적용해야 되는가, 그 방법론에 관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제가 처음에 큐티를 알게 되고 큐티를 그, 어, 공부하게 될 때 제일 먼저 나왔던 게 관찰, 해석, 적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큐티 책들이 참 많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성서 윤리에서 나오는 음, 매일 성경 보조, 그리고 두란노에서 나오는 생명의 삶도 있고요. 어, 그런 어떤 큐티 그 책들에 보면 이제 큐티의 어떤 방법론들이 있는데, 어, 약간씩 달라요. 그렇지만 이제 관찰하고 적용하는 거는 다 어쩔 수 없이 똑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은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보는 거잖아요. 그걸 통해서 우리의 삶까지 적용하는 것. 요 밑에 나오는 관찰, 연구, 묵상, 느낀 점, 결단과 적용은 어, 사랑의 교회에서 그 만든 어, 그 큐티 교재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D형 큐티라고 하는데요. 원래는 D형 큐티로 제가 알려드리면 좋겠지만 이게 결국 좀 어려워요. 그리고 이 공식대로 간다는 게 그렇게 쉽지만 않습니다. 특별히 이제 제자반을 해보신 분들과 제자반을 하게 되시는 분들은 D형 큐티에 관해서 이 유형으로 하게 되는데, 우선은 가장 쉬운 것은 이제 A형 큐티, 이건 이제 임의로 나눈 거예요. A형 큐티라서 말씀 보면서 느낀 점만 이렇게, 음, 느낀 점만 보는 거예요. 그 느낀 점에 이제 관찰이 더 들어가고 그 관찰에서 적용이 들어가는 거. 그런데 D형 큐티는 연구하고 묵상하는 영역이 있어요. 연구. 요, 요게 이제 어렵죠. 약간 요게. 요게 어렵기 때문에 D형 큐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다는 거예요. 어, 그렇지만 이제 어느 정도 말씀을 좀 알고 적용을 해, 어, 그 관찰을 해 나가는 습관들이 많이 있으면 이런 부분들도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우선은 내용을 봐야 되겠죠. 내용을 보고 어, 가장 전형적인 거는 이제 C형 큐티가 여러분에게 편할 거예요. 느낀 점, 그리고 적용까지. 어쨌든 관찰하고 적용은 어느, 어느 교재든 똑같다는 겁니다. 어, 공식이 있으면 좋고 가이드라인이 있으면 좋죠. 근데 그, 그대로 잘 안 돼요. 제거 제가 안 된다니까 절망만 주는 것 같은데 여러분 그냥 편한 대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선은 말씀을 보는 것 자체가, 붙드는 것 자체가 귀한 일입니다. 이게 뭐 A형이든 B형이든 C형이든 이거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이 우선 말씀을 날마다 본다는 것 자체가 참 귀한 일이죠. 자, 그래서 조금이나마 어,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하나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천천히 그리고 자주 기도하는 마음으로 마주 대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바닥이 없는 우물과 같거든요. 파도 파도 계속 샘솟는 어, 물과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구절을 아니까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상황과 처지가 형편과 어떤 조건이 다 날마다 우리 삶 속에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일 년 전에 우리 모습과 일 년 후에 지금과 앞으로 일 년 뒤에 나의 모습이, 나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말씀을 접한다 할지라도 다르게 묵상이 될 수 있단 말이죠. 앤드류 머레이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묵상이라 뭐냐? 하나님 말씀이 삶과 성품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칠 때까지 마음에 붙잡는 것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 마음에 붙잡는 것이죠. 어떤 하나님 말씀이 기록된 말씀이 나의 삶 속에 들어왔을 때 내가 그 말씀 붙잡고 살면 승리하는 거죠. 그게 큐티가 주는 가장 큰 유익입니다.
자, 그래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큐티를 위해서 여러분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자, 한번 읽어보실까요? 먼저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준비하십시오. 네, 시간, 조용한 시간과 장소가 제일 우선 준비되셔야 됩니다. 뭐 산만하고 시끄럽고 막 이런데 우선은 일단 집중력이 떨어지잖아요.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기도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대합니다. 성령님 오셔서 빛으로 조명해 주십시오. 하늘로부터 오는 깨달음이 있어야죠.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품고 소망하고 내가 주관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조명해 주실 때 그 주관이 객관으로까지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우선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가장 원재료인 하나님의 말씀, 이걸 읽기를 하는 겁니다. 두세 번 읽습니다. 이거는 뭐 본문에 따라 달라요. 최근에 저희가 이사야 본문 하는데 이사야 본문은 두세 번 읽어서 될 게 아니에요. 아주 천천히 소리 내시면서 줄을 치시면서 표시하시면서 기록하시면서 천천히 본문을 계속 읽습니다. 조금의 깨달음이 올 때까지. 그걸 이제 꼼꼼한 읽기라는데 저는 일명, 자, 꼼꼼한 읽기가 왜 필요하냐면 이제 몇 개 샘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꼼꼼한 읽기가 잘 되면 깨달아지는 말씀이 있고 느끼는 점이 생기게 돼요. 그러면 이제 적용으로 연결되겠죠. 우선 어, 뭔가를 발견하고 연결해야죠. 뭔가, 근데 그 발견이 참 크고 더 깨달아지는 것이라면 어, 그날 큐티는 정말 뭐 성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이 기도하시러 산에 가십니다. 밤이 새도록 기도하십니다. 어, 산기도죠, 산기도. 근데 이 산기도를 하시는 이유가 뭐냐? 제자들을 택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밝음에, 밤에 가셨다가 그 다음날 밝음에 이튿날 내려오신 것 같아요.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자, 꼼꼼하게 읽기를 하면 이게 그냥 아, 열두를 택했구나로 끝나는데 꼼꼼하게 읽으시면 그 제자들이라는 말이 눈에 들어오셔야 되고 그 중에서라는 말이 들어오셔야 돼요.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의 제자는 우리가 늘 고정적으로 열두 명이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이 밤새 기도하시면서 선택한 제자가 열둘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자들은 원래 열두 명만 있는 게 아니라 훨씬 더 많았다는 거죠. 예, 제자들이 많았어요.
많은 제자들이 막 있었는데 서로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모여들었겠죠. 근데 예수님이 이 중에서 그냥 다 할 수 없으니까 교회의 숫자인 십이에 맞추시기 위해서 열두를 택하시는데, 택하시기 전에 어떻게 하시냐면 밤새 기도하신 후에 선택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느끼는 거는, 아, 제자들이 더 많았구나 원래. 그리고 그 중에서 열두 명을 선택하셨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아셨던 분들은 뭐 별로 중요한 게 안 느껴지지만 이렇게, 이런 거를 발견할 때 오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죠? 자, 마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 이거 제가 자주 쓰는 건데, 자, 이거는 오병이어 이후에 예수님이 억지로 임금이 되어달라는 무리의 요청을 뒤로 하시고 기도하시러 산에 가십니다. 그게 저물 때였어요. 예수님은 기도하시러 산에 가시고 제자들은 바다로 배 타고 갑니다. 자, 근데 바람이 거스리죠. 요한복음에는 십 리 정도 간 뒤에 역풍을 만나게 된다고. 예, 바람으로, 거센 바람으로 인해서 노젓기가 힘들게 된 거예요. 근데 그때 예수님이 밤 사경에 드디어 물 위로 걸어오십니다. 예, 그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면서 제자들은 유령이라고 막 소리치죠. 이 본문이에요. 여기서 어, 꼼꼼하게 읽기가 되면, 제가 신대원 삼 학년 때 초등부 설교 준비하다가 이 본문에서 어, 묵상을 통해서 발견했을 때 오는 좀 소름 돋는, 예, 소름 돋는 꼼꼼한 읽기가 있었어요. 자, 제자들과 헤어진 시간이 대충 저녁 무렵이니까 여섯 시 정도 되고, 배를 타고 가면서 한 십 리 정도 갔으니까 뭐 일곱 시 정도가 됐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밤사경, 밤사경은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를 밤사경이랍니다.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에 이 세 시간을 밤사경이란데, 우리가 새벽기도 다섯 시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예수님이 제자들과 헤어진 뒤에 제자들이 배를 타고 어느 정도 갔다가 뭐 일곱 시, 여덟 시 정도로 봤을 때 어, 물 위로 걸어온 시간은 새벽 다섯 시로 기준하면 어떻게 될까요? 뭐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그리고 다섯 시니까 한 열 시간 정도, 최소 한 여덟 시간. 예수님이 최소 이 여덟 시간을 노젓는 걸 그냥 보시고 놔두시다가 물 위를 걸어오셔요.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잘 고민해 보셔야 돼요. 경건한 읽기를 하면, 아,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빨리 안 오시고 다 지켜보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더 하나 더 주목할 것은, 밤이고 예수님 산에 계시고 제자들은 바다에 있는데 예수님이 그걸 보셨다는 거예요.
일반 사람이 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밤에 못 보죠. 그러니까 이런 걸 이제 보면서 아, 예수님의 신성, 신적인 성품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위로가 되는 게 뭐죠? 우리가 고난 당할 때 예수님은 보시고 계시고 때가 되면 오신다는 거예요. 오신다는 거. 우리가 정말 이제 우리 삶에 음, 신, 경건한 포기가 생길 때, 내가 내 힘으로 막 살려고 애쓰다가 그걸 내려놓고 경건한 포기가 생길 때 주님은 짠짜잔하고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어쨌든 이런 본문들은 묵상을 해보면 참 얻을 수 있는 유익들이 많습니다. 자, 출애굽기 칠 장 본문인데요. 요때 이제 경건한 읽기, 꼼꼼한 읽기, 꼼꼼하게 읽으면 어, 하나님이 바로 눈에 위대한 일들을 행하실 것인 것을 이제 얘기를 하는데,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테니 너희는 이제 구체적으로 모세와 아론을 얘기하는 겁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이러니까 못 보낸다 그러죠. 바로가 노예들, 노예들, 노예로 이제 사백 년간 속박되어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는 장면 속에서 예수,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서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해 낼지라. 이게 하나님의 어, 비전이죠. 근데 이 노예, 노예로 속박되어 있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뭐라냐면 내 군대라는 거예요. 내 군대. 이게 우리의 시각, 하나님 보시는 시각이 다른 거예요. 이게 무슨 군대, 노예들인데 싸울지도 모르는데. 그런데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만군의 여호와라고 그러잖아요. 이건 하나님 직접 칭하신 거예요. 칭하신 거예요. 모든 군대의 수장 되시는 리더께서 이 노예들을 그냥 노예라 하지 않고 내 군대래요. 군대. 이건 제가 최근에 말씀 보면서 더 어, 감동을 받았는데요. 야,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군대. 자, 그 다음 사도행전 십육 장, 어제 우리 본문이었는데 금요 집회, 금요 집회 본문이었는데요. 자, 바울이 어, 실라와 함께 감옥에 갇히다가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평안히 가라는 거예요. 실컷 때려놓고 감옥에 갇혀놓고. 그런데 바울이 뭐라냐면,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뒀다가 이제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아, 이제 바울이 이제 열받은 거예요. 때리고 가둘 때는 언제고 이제는 가라고, 어이없다. 우리가 로마 사람인데 할 때 우리라는 표현에 주목하셔야 되죠. 꼼꼼하게 읽으면. 그러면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라는 걸 알고 있지만 바울과 함께 갇혔던 실라도 누구예요? 로마 시민권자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바울도 로마 시민권자고 필라도 로마 시민권자라. 이런 새로운 정보를 얻게 되죠. 네, 이거는 이제 꼼꼼하게 주의해서 보면 알 수 있는 또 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것도 제가 자주 했던 본문 중에 하나인데, 예수님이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뤘다 하시고 운명하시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떠나가시다 이렇게 나오는데, 보통 우리가 이 본문을 볼 때 그냥 휙 지나가죠. 다 이뤘다에 집중하니까. 근데 꼼꼼하게 읽기를 하면 어떤 걸 발견할 수 있냐면, 이거는 진짜 뭐, 어, 이 정도 발견하려면 고수인데요. 저도 이거는 뭐 수업 시간에 들어서 알게 됐습니다만은 예, 참 감동이었습니다. 보통 일반 사람들이 죽을 때는 어, 영혼이 떠나고 머리가 숙여지죠. 순버, 순서가 이게 일 번이고 이게 이 번이란 말이죠. 근데 예수님은 지금 어, 일 번과 이 번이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죠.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죽음마저도 능동적으로 컨트롤 하신다는 거예요. 자, 내가 다 이루었다. 사망아 이제 오너라. 내가 이제 떠날 준비가 됐다. 이러면서 수동적으로 끌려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지금 능동적으로 죽음마저도 컨트롤 하시는 거예요. 능동적으로. 그렇게 알 수 있습니다. 이 본문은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인데 이건 제가 한, 어, 사 개월 정도 전에 세움위원회 말씀 준비하다가 경건회 준비하다가 하나 깨달았습니다. 음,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자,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이게 이제 말은 복음성가인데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곡, 곡, 곡을 옮겼다면 이건 찬송가보다도 더 파워 있는 거죠. 이건 단순히 복음성가로 치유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노래말로 했기 때문에. 자, 이걸 이제 금요 집회 때 하나, 그 담임 목사님 찬미라 그러죠. 찬미. 자, 바울이 찬미하는데, 아, 다윗이 찬미를 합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은 다윗의 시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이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왕이라고 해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요. 그런데 우리가 꼼꼼하게 읽기를 통해서 깨달으시는 게, 깨달으실 수 있는 게 바, 아, 다윗 자신이 왕이잖아요. 왕. 그죠? 저는 이걸 보면서 야, 그렇지. 자기도 왕인데 진짜 왕을 찾는구나. 진짜 왕이 있음을 아는구나. 우리 인생의 게임이 어떤 게임입니까? 내가 왕이 되느냐, 하나님 왕이 되느냐, 이 싸움 하는 거잖아요. 근데 다윗은 자기가 신분상으로는 왕이지만 내 위에 진짜 하늘 왕이 계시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이 상당히 묵상이 되었습니다.
자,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을 이제 꼼꼼하게 한번 읽어볼까요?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으리라. 자, 아들을 믿는, 예수님을 믿으면 영생이 있고 예수님을, 예수님에게 그 아들, 예수님에게 순종하지 않으면 진노가 있다는 거죠. 진노. 영생이 없고 대신 심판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걸 이제 상식적으로 읽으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않는 자에게는 영생이 없다 해야 되잖아요. 근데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로 바뀌어지는 거죠. 믿는 자와 순종하지 않는 자로 대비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그죠, 여러분? 그러면 뭐냐면 믿음의 행위, 믿음은 뭐를 예, 순종과 같은 말로 쓸 수 있다는 거겠죠. 믿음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들을 믿는 자에게 혹은 아들을 순종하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한 자는 진노가 있다. 이렇게 읽을 수 있겠죠. 그래서 믿음과 순종을 같은 단어로 보는 겁니다. 성경이 참 이게 오묘한 거죠. 이렇게 말을 싹 돌리는 거예요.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한 자는 영생이 없다. 이 말을 이렇게 바꾸는 거죠. 네. 이렇게 꼼꼼하게 읽으면 이렇게 우리 삶 속의 묵상의 깊이가 아주 재밌어집니다. 어, 시간이 다 되어가네요. 자, 이제 묵상은 꼼꼼하게 읽는 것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나에게 교훈이 무엇인가 이런 걸 이제 발견해내는 거죠. 아까 이제 시편 백사십오 편 같은 경우는 아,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진짜 내 인생의 왕이시다. 그분이 왕이시다. 나에게 주는 교훈은 내가 왕이라 할지라도 나는 이 왕좌에서 내가 내려와야 된다. 진짜 왕을 모셔야 된다. 뭐 이런 걸 이제 교훈할 수 있는 거죠. 잘 꼼꼼히 곱씹어서 읽다 보면은 이런 걸 이제 묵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자, 묵상 질문에 있어서 가장 큰 가이드는 뭐냐면 왜라는 질문입니다. 왜? 왜? 왜 그랬지? 예수님 왜 그러셨을까? 다윗은 왜 그랬을까? 하나님 왜 이실까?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을 노예밖에 안 되는 이스라엘을 내 백성이라, 내 군대라고 하실까? 이런 질문들을 하면 계속해서 왜라는 걸 질문을 던져요. 질문을 팍팍 던지면 묵상이 굉장히 깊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습관적으로 하십시오. 왜? 왜? 왜 그랬을까? 왜? <laughs> 자, 이건 퀴즈에 나갈 문제입니다. 잘 보시고요. 그러다 보면 느낀 점이 오게 되겠죠. 그럼 본문에 와닿는 내용을 여러분이 솔직하게 투명하게 적는 겁니다. 적는 거. 큐티는 여러분, 예, 손으로 하는 겁니다. 느낀 점이 있을 거란 말이죠.
자, 적용하기로 갑니다. 교훈이 실천이 되도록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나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특별히 나에게 주는 교훈은 실천 가능한 것부터 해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언제 무엇을 어떻게 나로 시작해서 확장됩니다. 가정, 교회, 이웃, 나라와 민족까지 확장되는 것. 이게 이제 적용하기죠. 적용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큐티를 하다 보면 적용이 늘 뭐 비슷비슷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어, 말씀이 잘 에, 깊이 있게 꼼꼼하게 읽혀지고 감동이 되면 어, 적용은 더 확장될 수 있습니다. 자, 적용을 잘 하려면 어, 느낀 점의 내용을 잘 연결해서 실천으로 해야 되고요. 느낀 점의 내용에 연결된 실천을 끌고 가셔야 되고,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것들을 하셔야 돼요. 오늘. 그리고 행동으로 나타날 때 삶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적용은 참 쉽지 않습니다. 큐티 하시는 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적용이잖아요. <laughs> 오히려 꼼꼼하게 읽기가 아니라 적용도 조금씩 조금씩 확장되면 실력이 늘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로 시작했죠. 이제 기도로 마무리하는 거죠. 능력 주시기를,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자, 아주 이제 이십이 분 동안 어, 간략하게 했습니다. 자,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잘. 큐티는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익숙하지 않은 겁니다. 큐티는 애들이 젓가락질을 하잖아요. 그러면 애들이 처음에 잘할까 못할까요? 못하죠. 왜 못해요? 익숙하지 않으니까. 이거는 실력의 문제가 아닌 거예요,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큐티 여러분 머리로 하는 거 아닙니다. 손으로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느낀 점을 기록하고 기록하고 기록하는 거예요. 뭔가를 자꾸 적으셔야 돼요. 흔적을 남기셔야 돼요. 거기서 오는 아이디어들이 있거든요. 머리로 가만히 그냥 눈으로 보는 것만 하시면 안 되고 손으로 직접 기록하시면서 하셔야 됩니다. 자, 잠시 후 이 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